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주먹 입니다.
부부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5월 19일 금요일장 마무리하고 오늘의 또 시황 한번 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보려고 오늘도 방송을 켰습니다. <laughs> 자, 어제 우리 코스피가 21선 마감하면서 강세 우리가 예상을 했잖아요.
예.
역시 오늘도 강세를 좀 나타냈나요? 어땠나요?
오늘도 역시나 강세를 또 나타냈죠.
아, 이틀 연속으로.
예. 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최고점이 2538포인트까지.
아, 오늘 많이 올라갔네요.
네.
코스닥은?
842까지.
코스닥 842까지 올라가는 오늘 장세였는데, 어제는 우리 코스피 지수가 21선 위로 좀 안착을 했는데 오늘 코스닥이 또 연달아서 21선 위로 안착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더라고요.
예. 예. 그렇죠. 예. 예.
미국발 지금 호재가 계속됨으로써 지수들이 조금 강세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 앞으로 당분간은 좀 이어가지 않을까.
그렇죠. 오늘 근데 이제 미국 장 열리고 나서 또 어떻게 될지가 이제.
그죠? 금요일장이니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주말이 또 끼어 있기 때문에 주말에 어떠한 이슈가 터질지 모르는 상황이라서 일단 뭐 주말을 겪어봐야 되겠지만 오늘까지의 분위기는 상당히 좋게 지금 마무리가 되었죠.
예. 그렇죠. 예. 위로 올라갈 확률이 이제 높은 쪽으로 많이 가닥이 잡혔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아무래도 어저께 우리 시황에서 설명을 드렸었지만 미국에서 지금 오늘 바이든 대통령 기자회견이나 하원의원, 그죠? 기자회견에서 이제 부채 한도 협상 타결되고 디폴트는 없을 것이다 라는 예상을 함으로써 나스닥과 S&P가 지금 어제 장중에, 지금 작년이었나요? 그 이후로 지금 최고치 갱신이었잖아요.
예. S&P 500도 그렇고 나스닥 100도 그렇고 지금 최고치 경신을 했죠.
그쵸.
예.
그러다 보니 오늘 역시 국내장 어제와 마찬가지로 이제 영향을 좀 지수의 영향을 받으면서 코스피 코스닥 다 좀 안정감 있게 올라가는 모습을 좀 보이고 있었어요.
예.
근데 사실 어제는 우리가 조금 국내장에 집중을 했다면 오늘 제가 보니까 일본 지수장도 만만치 않게 오늘 지금 또 올라갔더라고요.
니케이 지수도 1990년 8월 이후, 그러니까 32년 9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다라고 지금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아무래도 지금 일본 기업들이 실적들이 좀 양호하다는 발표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또 이제 미국이나 유럽에서 지금 기준금리를 인상을 했기 때문에 이 엔화가 계속 약세잖아요.
예.
그죠? 그런 이유로 지금 일본 정부에서 계속해서 이제 금융 완화라든지 이제 기업들 정책을 조금 완화시킨 것을 계속 유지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이제 일본 지수들도 조금 안정세를 찾아가면서 상승하고 있는 게 아닌가.
예. 예.
그럼 그 반면에 홍콩 항생은 지금 그렇게 올라가지가 않더라고요.
그거 우리 어제 얘기했듯이 지금 중국은 지표 발표 결과들이 너무 안 좋아요.
네.
실업률도 그렇고 지금 생산재, 뭐 소비자 지수 뭐 이런 발표들이 워낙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또 일본은 사실 지금 아까 방금 얘기했듯이 전체적인 기업 지표들이 좋게 나오고 실적들이 괜찮다고 발표가 되다 보니 지수가 좀 상승을 하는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그런 발표들 자체가 약하니까 중국 홍콩 쪽 지수는 조금 약세가 아니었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네. 그럼 뭐 전체적인 지수도 이제 그렇고, 그럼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지금 지수가 올랐잖아요.
그쵸.
코스피가.
많이 올랐죠.
근데 이게 보니까 이제 반도체주가 강세였더라고요. 예. 그래서 뭐 삼성전자나 SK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가, 예, 상승이 이제 지수를 이제 끌어가고 있었는데, 그래서 제가 보기엔 개별주들이 별로 힘이 없어갖고, 예, 그래서 아마 개별주들이 오늘은 별로 선방하지 못했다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쵸. 대형주로 많이 쏠렸구나. 네, 아무래도 우리나라 투자 심리들 대부분 보면은 삼전이 이끌어가야 하는 날에는 대부분 개미들이 이 대형주로 몰리다 보니까 개별주들이 특별히 힘받는 종목들이 많이 없어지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오늘 같은 경우에도 삼전이나 SK하이닉스는 코스피의 대표적인 종목들이니까 개별주에는 조금 수혜가 좀 덜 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래서 재미가 없었다 라고.
<laughs> 코스닥 매매하시니까 네.
아, 예. 코스피 코스닥 매매하는데 이제 대형주들이 이제 수혜를 받는 바람에, 예.
워낙 강세다 보니 개별주들이 약세였다.
그렇죠. 개별적으로 재미가 없었네요, 되게.
<laughs> 네, 그래서 오늘 그래도 우리 그 국내 시장에서 또 좋은 소식이 있는 테마가 있더라고요.
네, 오늘 뭐 현대 미포조선이 이제 수주, 지금 뭐 1173억 규모의 이제 석유화학 제품 운반선 두 척을 이제 뭐 공사를 이제 수주를 했다는 이제 뉴스가 떴는데, 지금 현재 뭐 리포트나 뭐 이런 거 뉴스나 이런 거 보면은 이제 뭐 실적 개선 이제 신호와 뭐 그런 게 뭐 좀 괜찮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나오고는 있어요.
네. 그쵸. 네네.
나오고 있는데 또 제가 걱정되는 부분이 어제에 이어서 걱정되는 부분이, 그런 좋은 이제 뭐 개선된다는 뉴스가 나오고 있지만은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겁니다.
그쵸. 네.
개인적인 견해 밑에 좀 넣어주시고요.
<laughs>
조선주랑 제가 해운주, 여행주, 건설주를 제가 차트로 제가 또 한번 다 두드려봐서 종목들을, 예, 아직까지는 매매할 타이밍이 아니다라고 이제 생각이 듭니다.
네네네. 그쵸. 네. 이게 아무래도 기업 실적 발표라든지 이런 리포트들이 차트에 적용되기까지는 일정한 시일이 좀 소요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어제 얘기했듯이 공시 빵 떴다 해가지고 막 다음날 막 차트 미친 듯이 상승하고 이런 경우는 정말 잘 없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직은 조금 뭐 이런 운수, 뭐 건설, 여행 이런 쪽은 아직은 조금 기다릴 타이밍이 아닌가라고 보여진다는.
제가 봤을 때는 향후 그래도 뭐 한 달 까지도 이상까지도 현재 너무 많이 빠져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갖고 이제 올라오고 또 올라와서 또 다져야 되기 때문에, 예, 올라오고 나서 바로 빠질 수도 있어요.
그쵸. 네, 맞아요.
순간.
제가 개인적인 견해로는 사실 이제 제가 본 뉴스에서 해외여행이 이제 조금 많이 항공편도 증편하고 완화된다는 소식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많은 분들이 이제 여름 휴가 이런 거 앞두고 여행주들 관심 이제 많이 가지실 때인데 차트상으로는 우리가 아직은 조금 기다려야 할 타이밍이고, 어제도 설명했듯이 어떠한 슈팅을 가지고 차트에서 저항선들 뚫고 올라왔을 때, 그죠? 그럴 때 우리가 매집을 해서 한 번 더 공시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차트가 좀 더 활성화됐을 때 개미들이 붙어도 먹을 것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예. 그 타이밍이 오면은 제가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이제 살펴볼 그건 아니다라고.
네, 이러한 지금 오늘 또 공유드린 이런 시황들은 저희 단톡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주먹부부의 소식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단톡방으로 들어와 주시면은 좀 더 빠르게 발빠르게 정보를 수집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럼 또 기다리고 기다리던 관심 종목에 대해서 이제 한 종목을 이제 또 그것도 수익이 또 나고 있어요.
네, 그쵸. 진입하자마자 지금 또 한 3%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는.
그래서 예, 그래도 뭐 3% 수익 난다고 제가 뭐 추천한다고 뭐 이렇게 많이 뭐 급등하고 하는 게 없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이거 뭐 앞으로 이제 스윙이나 중기, 예, 뭐 이렇게 해갖고 조금 더 길게 갈 수 있는 이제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영화금속이라는 이제 종목이 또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조금 길게 볼 수 있는.
그래갖고 아마 영화금속을 한번 이제 한번 찾아보시고 어떤 회사인지, 그것까지 제가 또 말씀을 드리면 또 공부를 안 되잖아.
그렇지.
공부를 또 시켜야 되기 때문에 숙제를 내줘야 돼. 그래서 영화금속이라는 또 종목이 있으니까 한번 차트를 열어보고 한번 차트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재무도 한번 보시고, 뭐 최근에 또 뉴스나 공시나 이런 것도 한번 보시고, 그리고 또 뭐 기관이나 뭐 외국인들이 뭐 최근에 또 뭐 매수를 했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 보시고, 괜찮으시다면 그 종목도 한번 관심 종목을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좋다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공부하시거나 차트 보시면서 뭐 ROE, ROA 이런 거 잘 모르겠다, 이거 차트에서 이런 거 어떻게 보느냐 하는 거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골라가지고 교육 영상으로 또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 공부할 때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또 이론파 안에 <laughs> 제가 또 그 부분 좀 준비할 것이고, 또 혹시 이 종목 어떨까요? 라고 댓글에 또 남겨주시면 실전파 남편께서 차트 또 대략적인 분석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여러분 많은 댓글로 호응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뭐 손절가라든가 뭐 이 종목에 대해서 한번 뭐 모르겠다 하시는 분, 뭐 수익 나고 있는데 어디에서 또 끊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 아니면 뭐 이렇게 손실 중인데 물을 타야 되는 건지 아니 손절해야 되는 건지 그런 것도 제가 또 말씀드리고 또 그걸 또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쵸, 그쵸. 손절해야 될지.
자기 이제 자산 대비 이제 비중이 또 비중이랑 이제 진입가 이제 매수가가 어느 정도인지 그런 것도 간단하게 적어주시면 또 제가 또 참고해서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중. 네. 아주 중요하죠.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 주먹부부의 시황 읽어드리는 시간은 여기까지였고요. 앞으로도 궁금한 시황이라든지 종목들 있으시면 다시 한번 단톡방 이용해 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안녕!
안녕. 주말 잘 보내세요.
해피 주말!
한 주 고생했어요. <laughs>